짠짜잔 이벤트! <laughs> 이벤트!
아, 안녕하세요.
이페이 씨가 좀 긴장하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영광입니다.
키니쌤. 제 남자친구거든요.
오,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네.
감사합니다.
미녀, 미남.
미녀 한 명 더요.
신기하다. 사랑하는 사람 쳐다보는 게 사랑스럽다.
이제 이배장 이런 건 일본데 시다코토 아르.
あるある。あるけど行ったことない。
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대요, 일본에서는.
근데 일본 사람들도 다 이런 걸 보나?
더 좋아하지, 신점 이런 거.
아, 그래? 신점 많이 보는구나.
심지어 그걸 보려고 한국으로 와요.
오,
진짜? 아, 진짜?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궁합이나 타로 같은 거 안 본 지가 거의 한 3, 4년 정도 됐어요.
네.
마지막으로 봤을 때가 너무 안 좋게 나왔어가지고 저희 보고 6개월 안에 헤어질 거라고 6개월 뒤에 헤어진다고 하셨다. 그래서 그 6개월 동안 정말 서로에게 조심히 잘 해가지고 지금 4년 뒤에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좀 신경 쓰여.
그럼.
앞으로 결혼은 진짜로 중요하니까 어떻게 될지 저희 결혼 잘 할 수 있을지.
근데 결혼 전에 이런 거 보기가 너무 조심스러운 게 혹시 나쁜 얘기 들으면은 무시하면 되지.
근데 약간 나쁜 얘기 들으면 예방 차원에서 그냥 차라리.
맞아요.
그러면 뭐부터 볼까요?
타로부터 보고 싶어요.
타로부터.
네.
그럴까요?
나 긴장돼. 오랜만이니까 되게 떨린다.
제가 뭐라고 불러드리면 되나요? 이름.
이빼이.
이빼이. 이빼이. 네. 서로를 생각해주면서 각자 섞어주시면 돼요.
뭔가 눈 감게 된다. 서로 생각하라고 하니까.
신중하게.
네. 두 분의 관계 궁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같죠? 아, 진짜!
세영 씨가 엄청 리드 많이 한다, 그지? 먼저 표현 많이 해.
적극적이에요.
각자 세 장씩 뽑아주세요.
궁금해, 궁금해. 나 타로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이거 절망하는 거 두 개 나온 것 같은데요? 왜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어두워요?
자, 우선 이제 세영 씨부터 볼게요. 이 카드는 뭔가 고민거리, 걱정, 갈등이 뭔가 있었다라는 카드.
아, 있었다? 과거에 과거니네.
있었다.
아, 지금 딱이네.
지금 저 깜짝 놀라잖아.
내가 뭔가 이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긴장하고 있거나 약간 또 나름대로 약간 신경을 쓰고 있는 뭔가가 있었다.
아, 뭔가 어려웠어요, 처음에.
네.
이게 맞아. 뭐 이게 문화가 너무 안 맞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맞아. 네.
약간 나는 표현을 되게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남자친구는 그거보다 좀 적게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아, 내가 너무 좋아하나?
네.
약간 이런 고민들을 되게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는 이제 잠을 못 잘 정도로 너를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간샤시대요.
감사해.
그래.
네, 이빠이. 네, 이빠이.
이빼이.
이빼이. 이빠이.
이빼이.
이빼이.
아, 설마 이름이 이빠이겠어요?
아, 이름을 이빠이라고.
이빠이 씨.
거의 뭐 한국 이름 같아, 이빠이는.
이빠이.
이빠이는 이만큼. 이빼이. 이빠이 이건 이빼이.
이빠이도 괜찮아.
이빠이도 괜찮대요.
이빼이에서 봤을 때는 나는 만나서 좋기는 한데 막 가까이 다가가지는 않고 약간 적당히 거리감을 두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만나서 즐거울 때는 또 그만큼 표현을 하지만 또 안 만날 때는 또 잊어버리고 있거나 이제 어떤 행동을 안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격하고 되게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저건가? 몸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좀 멀어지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자기 일할 때는 일만 하는 스타일.
그럼 지금 어떤지 볼게요.
지금 이마. 이게 중요하지 뭐.
즐겁죠?
네. 와, 술 지금.
재밌죠? 네. 만나면 즐겁고 재밌다.
맞아요.
네. 그다음에 이 카드는 이제 우정의 카드가 되기도 해요.
Friendship の 카드. 나 갑자기 영어를 쓰네. <laughs> 이유죠, 이유죠.
이거는 내가 뽑아봤을 때 누가 더 좋아하는지를 봤어요. 나는 좋아하긴 하지만 항상 외로움을 느끼는 카드예요.
애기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는 있어. 근데 뭔지 모르게 이빼이가 나한테 보여주는 거는 뭔가 약간 좀 그만큼 충족이 안 되는 약간 외로운 이런 게 약간 느껴진다는 거죠.
그래, 표현을 많이 안 하니까.
많이 했잖아.
카드가 말이네. 表現が足りないって. 물론 愛してるけど. 그리고 꼬마 두 명한테 말 걸고 있잖아. 얼마나 외로우면.
입 터졌다.
미안해.
아, 미안하네.
착해. 갑자기.
내 사랑한대. 남자친구가. 내 사랑한대. 남자친구가.
어머 어머 어머.
왜, 무슨 카드인데요?
너는 나의 별처럼 반짝이는 존재, 그다음 나의 사랑스러운 존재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타 카드라고
표현을 못하는데 속은 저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자, 두 분 결혼에 대해서 봤을 때는 결혼에 대해서 봤을 때는 결혼은 크게 문제 없이 진행이 되는 걸로 나오거든요.
오, 좋은 얘기잖아요.
네, 이 카드가 결혼 카드예요.
네.
네, 결혼 카드 맞아요. 그래서 이 카드는 결혼 카드.
결혼 카드, 결혼 카드.
결혼 카드가 나왔어.
결혼 카드가 나왔어.
타로에서 더 궁금한 거 질문하셔도 돼요.
아기를 일본가 이까 한국.
아, 이거.
진짜 고민이야.
고민거리를 또 여기까지 갖고 왔어.
걱정되는 거 없어?
그러니까 아기가 나 태어나고 어디서
이 배짱은 어디서 하고 싶은데?
솔직히 일본.
난 솔직히 한국.
한국은 몰라. 어떤
교육관이 확실히 다르잖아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애가 결정하는 걸로 하자. 싸우기 싫어서 사실은 말을 돌렸거든요, 제가.
진짜 고민될 거야.
아기를 낳게 되면 한국에서 낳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일본에서 키우는 게 좋을지. 일본에서 키우는 게 좋을지. 네.
괜히 나까지 긴장된다.
그래, 전 보면 나와. 어디에 잘 맞는지.
근데 혹시 저분 신딸이세요?
제가 네, 엄청 좋아하잖아요.
너무 좋아해.
이거 어떻게 나올까 진짜?
그게 나온다고? 한국이냐 일본이냐?
네.
나오네요.
뭔데?
뭐야? 아, 뭐라 했어?
한국이 나오네요. 한국이 나오네요.
강코코.
한국이 나오네요.
난데?
왜요? <laughs> 약간 따지듯이 왜요? 이러면.
일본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건 뭔가 약간 불안정함이거든요. 만약에 일본에서 키운다 했을 때에는 엄마 아빠가 항상 옆에 있으면서 아이에 대해서 이렇게 신경을 써줘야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약간 좀 불안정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한국은 그냥 명확하거든요. 괜찮다. 괜찮다.
아무렇지 않은 척.
애써 괜찮은 척.
아기가 나왔을 때 한국에서 살한다. 저는 일본에서 같이 살고 싶었으니까 그건 조금
그 입장에서는 또 그지? 일본에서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야.
그렇게 말해줬으니까 조금 자신도 생겼어요.
어머니의 모성애는 계모형 모성이에요.
어?
계모형 모성이에요.
계모요?
누가?
누가?
이게 무슨 소리야?
세영 씨가?
내가 아들한테 그렇게 하는 거는 괜찮지만 내 며느리가 내 아들한테 그렇게 하는 거는 나는 그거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시어머니랑 점 보는 건가 보다.
뭐야?
심각해졌어요.
이런 게 나온다고?
아.
이제 시어머니랑 궁합을 묻는 거죠, 이제.
그렇죠.
자,
그치, 결혼하기 전에 이제 궁금하기도 하자 이거.
부부 갈등을 겪겠느냐, 뭐 이런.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